일본의 농식물학자 나카오 사스케. 그는 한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히말라야 산맥을 조사하면서 신기한 기분을 느꼈다. 해발 이천 미터 부근에서 마치 서일본의 산길을 걷고 있다는 느낌이었다. 안개가 자욱한 히말라야 산길에 자라있는 넓은 잎을 가진 나무들은 마치 교토의 키타야마에 있는 길과 비슷했다. 만약 이곳이 서일본과 마찬가지로 상록의 떡갈나무 계통을 중심으로 한 조엽수림으로 되어 있다면 이것은 대단한 발견이 아닐까라고 나카오 사스케는 생각했다. 이후 그는 태국과 부탄을 방문하여 전형적인 조엽수림 지대를 여행했고, 이어서 타이완 일대도 탐방하였다. 이로써 그는 한 가지의 결론에 다다를 수 있었다. 조엽수림 지대에는 많은 민족이 살고 있지만 그 생활 문화의 특징 중에는 일본 전통 문화의 여러 가지 특색과 같은 것이 많다. 이러한 판단에서 동아시아의 조엽수림 지대에는 공통의 요소에 의한 특유의 문화가 있다. 나는 이를 조엽수림 문화라고 명명한다. 구속으로부터의 해방, 재배식물과 농경의 기원. 우리는 신서세대라고 불렸다. 육십 년대 안보투쟁 후 곧 마르크스주의의 이별을 선언한 모 교수한테서 어차피 너희는 세계와 신서 정도밖에 읽지 않겠지 란 말을 듣고 쓴웃음을 지을 수밖에 없던 기억이 있다. 하지만 그 신서 한 권이 내게 결정적인 영향을 남겼다. 그 책은 나카오 사스케의 재배식물과 농경의 기원이다. 나는 일본인 대부분이 패전으로 자신감을 잃고 민주주의로 전향하는 시기에 세상 물정을 알게 되었다. 일본은 세계에 자연과 사계의 변화의 아름다움만 자부하면서 어른들은 인간만 많고 자원은 부족하고 국민 수준도 낮은 삼 등국이라며 스스로를 비웃었다. 일본의 역사는 인민이 탄압받고 수탈을 당하기만 하는 역사로 농촌은 빈곤과 무지와 인권 무시의 온상이었다. 지금이라면 아름답다고 느낄 수 있는 농가의 이형지붕도 내게는 그 아래가 마치 어둠 속 세계처럼 느껴져서 무서웠다. 영화 속에서 사는 데에 서투른 성실한 청년이 좌절과 절망에 허덕이는 모습을 보고 암담한 기분이 들었다. 강은 맑고 논밭은 넓게 펼쳐져 있었지만 그것은 가난함의 증명이라고밖에 생각할 수 없었다. 나는 어느샌가 일본을 싫어하는 청년이 되어 있었다. 주위에는 중국인을 사살한 것을 자랑하는 어른들이 있었다. 아버지의 친척은 전쟁 중 군수로 오히려 경기가 더 좋았고 그 때문인지 공습으로 죽은 사촌형 한 사람을 제외하고는 소집도 면제되었다.
어머니는 패전 때의 변절을 이유로 진보적 지식인을 경멸하고 인간은 어쩔 도리가 없다며 불신과 단념을 아들에게 불어넣었다. 나는 표면은 밝고 사리 분별도 잘하는 아이였지만 내심은 허약하고 소심한 청년이었다. 전쟁 기록물을 좋아해서 깡그리 읽었다. 그러면서 패턴화한 형용사의 과잉 표현에 싫증나기 시작해 기분 좋은 승리담의 뒷면에 숨겨진 일본군의 온갖 어리석은 면에 마음속 깊이 낙담했다. 나의 싸구려 민족주의는 열등감 콤플렉스로 바뀌어 일본인을 싫어하는 일본인이 되었다. 중국과 한국, 동남아시아 각 나라들을 향한 죄의식에 전율하며 내 존재 자체도 부정할 수밖에 없었다. 심정적 좌익이 되었지만 헌신해야 할 인민을 발견하는 것도 할 수 없었다. 그런데 내가 아무리 암담하고 우울한 생각으로 고뇌하며 메이지 신궁의 인기척 없는 뒷길을 산책해도 어쩌다 거울을 보면 밝고 쾌활한 내 눈을 발견하고는 이내 질려버렸다. 나는 무언가를 긍정하고 싶어서 우물쭈물거렸다. 모순되고 분열되어 근본을 가져야 한다고 말하면서 일본 국가 일본인과 그 역사를 싫어하며 서양의 러시아, 동양의 문물의 동경을 품었다. 애니메이션 일에 종사해도 외국을 무대로 하는 작품을 좋아했다. 일본을 무대로 하려고 하였지만 민화, 전설, 신화 모든 것을 좋아할 순 없었다. 그 균열은 작품을 만들기 위해 외국으로 로케이션 헌팅을 가게 되고 난 후부터 점차 심각해졌다. 동경하던 스위스의 농촌에서 나는 짧은 다리를 가진 동양의 일본인이었다. 서구의 기모퉁이 유리에 비치는 지저분한 사람 그림자는 틀림없는 일본인인 나였다. 외국에서 일장기를 보면 혐오감이 드는 일본인이었다. 재배식물과 농경의 기원은 정말 우연히 손에 쥐게 되었다. 찾으면 언젠가는 만난다거나 운명의 만남 같은 말로 꾸미지 않겠다. 나는 읽어가면서 내 눈이 아득히 높은 곳으로 끌어올려지는 느낌을 받았다. 바람이 지나간다. 국가의 틀도 민족의 벽도 역사의 답답함도 발끝 아래로 멀어져서 조엽수림의 생명의 입김이 떡이나 나토의 끈적끈적함을 좋아하는 내게 흘려들어온다. 산책하는 것을 좋아했던 메이지 신궁의 숲과 조몬 중기 때 신주에는 농경이 있었다는 가설을 제창하던 후지모리 에이이치를 향한 존경과 말하는 소질이 있는 모친이 반복해 들려주던 야마나시 산촌의 일상들이 모두 하나로 엮여 내가 무엇의 후예인지를 알려주었다. 나에게 사물을 보는 견해의 출발점을 이 책이 가르쳐주었다. 역사에 대해서도 국토에 대해서도 국가에 대해서도 이전보다 훨씬 더 잘 알게 되었다. 나카오 사스케가 장대한 가설을 어려운 대논문이 아니라 쉬운 문장의 신선한 형태로 만들어준 것에 진심으로 감사한다. 자동차나 가전제품으로 자신감을 회복하지 않고 한 권의 신서가 내게 힘을 준 것이 기뻤다. 그를 가졌던 것이 우리를 얼마나 행복하게 했는지 가늠할 수 없을 정도다.
자, 진짜가 나타났다. 다들 길을 비키고 머리 숙여라. 아니다 됐다. 다들 일어나. 핸드폰을 꺼내서 팟빵을 눌러라. 어, 야 너네 거기 지금 뭐하냐. 쬐라 검색하고 빨리 구독 눌러라. 시간이 없다. 미야 사실 구라다. 생방송은 아니니까 너네 맘껏 들어라.